돈 빌릴 곳 찾고 계신가요? 은행 대출은 심사가 너무 길고 소액결제 현금화도 정책이 어쩌고 하면서 거절, 돈 구하기 정말 쉽지 않죠. 그래서 요즘 고수들은 핸드폰에 숨겨진 이것저로 비상금 마련한다는데 이건 심사 정책이랑은 전혀 상관없는 방법이라 거절될 일도 없어요. 궁금하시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대출 고수들만 아는 비밀 정보 얻어가세요. 여기저기 대출 거절, 게다가 소액결제도 불화. 그럴만도 한 게 대출은 연체율이 높아 조건을 높이고 소액결제는 개정된 통신 정책에 따라 같이 강화되는 바람에 거절되는 일이 많아졌어요. 그런데 앞서 말한 두 방법 말고 급전 마련의 효과적인 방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번 휴대폰 속 잠들어 있는 정보이용료의 한도를 이용하는 건데요. 아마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많을 텐데 방법은 흔히 알고 계시는 소액결제 현금화와 유사해요. 해당 한도로 상품을 사고 이를 매입업체에 되팔아 현금으로 돌려받는 거죠. 하지만 잘 알려지지 않은 만큼 혼자서는 진행이 어려우실 텐데 저희 누비페이로 문의 주시면 고객님께 부여된 한도 확인부터 상품 결제, 현금화하는 모든 과정을 도와드릴 겁니다. 게다가 각종 기관에서 인증받은 정식 등록 업체니까 백 퍼센트 합법으로 안전한 사용이 가능해요. 진행 과정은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링크 통해 들어오셔서 홈페이지에 기재된 카톡 전화로 문의 주시기만 하면 담당 상담원이 한도 확인부터 진행까지 전부 도와드리고 진행이 끝나면 오 분 안에 바로 입금까지 해드리고 있어요. 내가 모르고 있었을 뿐 누구나 사용 가능한 방법이니 이십사 시간 운영 중인 고객센터로 언제든 편하게 문의해주시면 빠른 사용 도와드릴게요.